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V.
들었어요. 그 사례들 한번 선생님 설명 한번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몇 해 전에 저희 집에 이렇게 어두운 표정으로 이렇게 들어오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러는데 그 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 자기가 음, 신랑이 있지만 어, 자기한테 도움을 안 주는 그런 신랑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자식이 둘 있다고 했어요. 그분이. 그러는데 그 자식들을 위해서 그분이 굉장히 이제 음, 음, 활동도 많이 하고 바깥에서 이렇게 일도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러는데 그런 분이었는데 어, 그분이 이제 울상이 돼서 들어오셨는데 그분 또한 어, 이런 음, 점집을 굉장히 선호를 하고 굉장히 많이 다녀셨던 분 같았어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여쭤보니 어, 밤에도 뭐 이렇게 찾아갈 정도로 굉장히 의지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었는데 어디 가서도 이렇게 자기의 마음을 다 풀어주지는 못했다고 해요. 그분이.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제일 고민거리가 뭐냐, 그렇게 제가 물어를 보니 어, 자식이 둘이 있는데 음, 하나는 아들이고 하나는 딸이었는데요. 그 자식의 이제 학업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 자식들만 바라보고 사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주면 되겠냐라고 했더니 그분이 어, 자식이 이제 대학을 가, 가야 될 때가 됐어요. 대학을 가야 될 때가 됐는데 어떤 거를 했으면 좋겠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식의 어, 사주를 보니 이 자식은 어, 아들, 아들 자식은 어, 제가 의대를 가라고 했습니다. 의, 서울대 의대를. 그래서 그때는 그분이 이제 시험을 칠 때 어, 보살님 서울대를 내야 되겠어요? 연, 연세대를 내야, 내야 되겠어요? 이렇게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지방대를 내야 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는데 어, 제가 서울대를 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 서울대에 합격을 했어요. 제가 또 많이 빌어주고 또 초를 켜서 많이 불을 밝혀주고 또 날마다 들어와서 기도를 해줬어요, 제가. 그래서 그, 어, 자손이 이렇게 서울대 음, 의과대에 합격을 해서 지금도 이렇게 이제 그, 그쪽 분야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의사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 자녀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어, 교대를 가라고 했습니다. 교대를 가라고 했는데 지금 그때 그 아이가 운이 없었어요. 그 시험을 볼 당시에 어, 운도 없었고 뭐 공부를 썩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빌어보자고. 그래서 큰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구슬한 것도 아니지만은 어, 이 법당에서 어, 신령님들이 마음이 통했는지 어, 그 아이가, 그 딸아이가 어, 합격을 했어요. 어, 교대 합격을 하고 지금은 선생님으로 어, 굉장히 이제 잘 다니고 있는 그런 음, 케이스예요. 그리고 또 저희 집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어, 한 번도 어, 불합격이 돼본 적이 <laughs> 없어요. 사실은. 어, 왜냐면 이렇게 뭐 빌고 가야 되는 그런 집들 같은 경우는 빌어서 안 되는 건 없어요. 빌어서 어, 두 손이 두 발이 다 닳도록 정말 빌어서 안 되는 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것도 뭐, 뭐 이렇게 뭐 돈이 뭐 갑자기 없는데 갑자기 많아지는 이런 거는 사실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빌어서 갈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비는 대로 다 어, 전환해서 이렇게 해 주셨어요, 사실.
거의, 거의 뭐 큰일 안 하고 그냥 순수 그냥 이렇게 선생님께서 안에서
네. 네, 네, 네. 초환자로 가지고 빌어서 갔습니다. 둘 다.
거의 거의 뭐 스타 강사 그런 수준이시니까 저기 노량진 가면 <laughs> 그 많잖아요. 예?
네.
학원 학원 가도 많고 거기에다가 하나 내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는데 이제 그렇게 가다 보니까 그분 자체가 또 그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소개를 시켜, 시켜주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 중에 합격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이제 또 어떤 분들이 오시냐면 이제 미용 기술이다, 미용이다, 뭐 요즘에는 다 자격증 시대잖아요. 근데 그 자격증 따기가 이렇게 뭐 한 집 건너 한 집이 미용실이라지만 그 자격증을 어 옛날에는 없어도 됐지만 지금은 꼭 소지를 해야 되고, 그래서 그 자격증을 딴다는 그것도 시험의 일종이잖아요. 그러는데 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았어요, 그게. 그런데 음 저희 집에 이제 그런 분들, 어 자격증을 따야 되는 분들, 또 시험에 통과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들어오십니다, 사실.
그러면 내년에는 선생님 노량진 학원가에서 <laughs> 여기 수원 매화당이 아니고 노량진에서 하나 진출하시는 걸로 그렇게 한번 예상 한번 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네, 그런데 그것도 어, 서로 마음이 일치가 돼야 됩니다.
노량 <laughs> 네.
어, 비는 마음, 또 어, 신령님들의 마음, 그리고 또 제자의 마음, 또 그 제갓집의 마음, 이게 삼위일체가 됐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음, 그렇다고 봅니다.
잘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
잘하시네.
고맙습니다.
뭐 이 정도면 <laughs> 아,
종로도 가는겨?
<laughs>
종로도 조만간 한번 가실 것 같아요. 종로도 한번 가실 것 같아요.
종로 가야 되는겨?
아까 그쪽에다가.